여러분, 노래하는 요정 삼 개월 전에 마포구 상암동으로 이사온 이수연 양을 소개합니다.
못 앉아요. 뭐예요?
안녕하세요, 이수연입니다.
와! 뭐예요? 안 보인다고 하지 마요.
할매요, 할매요, 나 기운난 힘들었죠. 주름진 손마디 손녀 죄송해
부셔버릴 거야, 카메라.
배고픈 미소 지며 지난 언젠 국수 참 좋아요.
내 생각만 하는
항상 곁에 있으니 오래도 오래 사세요. 아, 세월아 우라에 비에 흘러가나오. 예쁜 꽃들아 우라에 가슴에 피거라. 할배요, 할배요, 오늘만 참 행복하기 천년이 흘러도 그 사랑 어찌 잊을까. 힘이 든야 미소 지며 업어주신 등이 참 포근해. 난 항상 곁에 오래 더 오래 사세요. 아, 세월아
말래요,
뒤에 흘러간다오.
왔다 갔다 해요.
예쁜 꽃들아
아무도 안
가슴에 피어라.
나도 말래요.
가슴에 피어라. 네, 마포구민 여러분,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국민선녀 미소천사 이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저를 오늘 초대해 주시고 어, 마포구를 새롭고 더 좋은 마포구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우리 박강수 구청장님께 먼저 인사할 말씀, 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첫 곡으로는 저의, 제가 가족의 사랑을 받고 자랐는데요. 그 이야기가 담긴 저의 타이틀곡 할매국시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옛 한년부터 현대까지 이어져 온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곡을 했습니다. 잘 어울렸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다음 곡으로 이 호응을 이어서 바로 다음 곡 저의 타이틀곡 놀아보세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리 오너라 놀자. 주나 주던 좋으시고 우리 함께 놀아보세. 놀아보세 놀아보세 어하고 내 사랑아 사지사차 함께라면 모두 세상 행복이요. 봄이면 꽃핀가 놀아보고 여름이면 상가마다 놀러가고 가을이면 낙엽님 겨울이면 눈꽃님 주나 주동 좋으시고 얼씨구 좋다 절시고 좋다 신나게 한판 돌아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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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하는 내 사랑아 사시사철 함께라면 모든 세상 행복이야. 돌아보세 돌아보세 어하는 내 사랑아 사시사철 함께라면 모든 세상 행복이야. 봄이면 꽃님과 놀아보고 여름이면 산바다 놀러가고 가을이면 낙엽님 겨울이면 눈꽃님 초단추동 졸시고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신나게 한판 놀아보세 돌아보세 돌아보세 어하는 내 사랑아 사시사철 함께라면 모든 세상 행복이야. 우리 모두 함께라면 모든 세상 사랑이야.
잘한다! 정말 잘하죠? 경주에서 살다가 삼 개월 전에 마포 상암동으로 이사 왔어요. 활동이 워낙 많아서 이사 와서 살아보니까 마포 어때요?
네, 네. 마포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일단 이제 어, 파, 이제 시민분들께서 예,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어, 마트에 가거나 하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어, 어. 어. 그렇죠. 어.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뭐 가면 이렇게 덤으로 뭐 주기도 해요?
네. 어, 저번에 저의 사랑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 덤은 안 주고 사랑만 줘도요.
<laughs>
마포로 올라오고 나서 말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서울물 먹더니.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또 박항서 구청장님이 또 수연 양이 또 마포로 이사 왔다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네. 맞아요.
예?
들었습니다.
그래요. 앞으로도 여기 많이 와주셔야 되고, 오늘 이제 또 노래 뭐 불러줄 거예요, 다음에는?
<laughs> 바로 다음 곡은 저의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메들리 뭐 뭐 있어요?
네, 일단 목포의 눈물이랑 울고 넘는 박달재, 아 대한민국 이렇게 세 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목포의 눈물? 어, 어? 아니, 한많은 대동강은 왜 안 해요?
오늘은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럼 좀 조금만 좀 무반주 좀 해줘봐요.
무반주로요? 한많은 제동강아 변함없이 잘했느냐. 감사합니다.
아니, 그 조용필 씨께서도 인정했던 한오백년 그 한솔 좀 해봐요. 그 조용필 씨가 인, 조용필 씨가 인정을 하셨다니까 너무 잘한다고.
한오백년이요?
자,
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니마. 감사합니다.
예. 옛날에는 시키면 좀 길게 했는데 이제 스타가 되니까 좀 짧게 하네 이제.
아, 아, 그, 그, 그래요.
<laughs> 우리 수연 양 너무 고맙고요.
네.
마포구민이 돼서 내가 마포구 홍보대사다?
어, 진짜요?
그래, 나한테 잘 보여.
어, 어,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우리 수연 양도 같이 홍보대사예요.
<laughs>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수연 양과 함께 신나게 메들리 다 같이 신나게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메들리 음악 주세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곡 목포의 눈물입니다. 박수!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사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야 다시 아롱 젖으로 살아 이별의 눈물이야 목포의 서울. 네, 메들리 두 번째 곡 울고 노는 박태지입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천사 파랄제는 울고 넘는 우리니마 모랑아 저보리가 그에 저는구려 엉덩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고비마다 그 가슴이 터지도록.
자, 이수연에게 소리 질러!
네, 마지막 곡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하면 만세 외쳐주세요. 대한민국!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 바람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
자, 다 같이!
이렇게 우린 은혜로운 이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동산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사랑하리라.
야, 수연아, 너무 아쉬우니까 사랑님 한 번만 더 해줘.
사랑님이요?
어, 무반주 씨 힘들지? 벌써 힘들면 어떻게 네 나이에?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감사합니다.
어, 왜냐면 마포 구, 구민이 됐으니까 이렇게 더 해준 거야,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어, 고마워요. 앞으로 자주 봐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오늘 제가 행사했던 것 중에서 처음으로 저희 학교 친구들이 와줬어요.
어? 친구들! 한, 친구들 일어나 봐요.
저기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네, 하늘초등학교 친구들이 와줬습니다.
어, 지금 수연 양이 어느 학교, 어느 학교 다니죠?
네, 지금 하늘초등학교라는.
한일초등학교 친구들 어디 있어? 아우, 저 뒤에 있구나.
안녕!
안녕, 친, 친구들에게 한마디.
<laughs> 네, 오늘 어, 이렇게 시간 내어서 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그래. 우리 수연이랑 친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오늘도 어, 항상 바쁜 와중에도 저를 응원하러 와주신 우리 올리언분들 사랑합니다.
아유 참, 이제 앞으로 네가 엠씨 봐라. 이제 네가 엠씨 봐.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아닙니다.
고마워 수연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아유, 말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앞으로 대형 스타가 돼. 대형 스타가 돼. 우리 이수연 양, 우리 마포 구민이라 더 또 반갑고 더 좋습니다. 자, 이번 무대.